부터 뭘 할 거냐면
산타를 위해서 선물을
여기 있으니까 잘라줄게요. 이거를 어떤 재료로 만들면 좋을지. 가위, 펜,
<laughs> 이거 뭐라고요?
루돌프.
루돌프.
딸기는 산타 할아버지께, 그다음 당근은 루돌프에게.
아, 어떻게 열어요?
양념.
오.
공감이 뭐예요, 공감?
공감은 어, 사람이 같이 이해해.
그러니까 관찰할 수 있는 걸 가지고 무엇을 찾아내고 싶냐면 산타가 무엇을 힘들어하는지, 또 산타가 무엇을 그렇지 원하는지.
원하는
오케이. 난쟁이 선물.
눈이 아파요.
그렇죠. 그럼 써주세요. 눈이 아파요. 오케이. 써주세요. 정이 좋습니다. 이거 뭐야?
렌즈라고.
아, 렌즈? 오, 렌즈.
내가 토끼가 돼. 가자!